안녕하세요. 생활수묵화 꽃그림 그리는 운초 갤러리입니다. 오늘 제일 먼저 다림질 하는 이유는 우리가 천에다 그림을 그릴 때는 제일 먼저 해줘야 할 일이 곱게 다림질을 해줘야 될 일이죠. 곱게 다림질이 된 후에 그림을 그릴 겁니다. 오늘 그려야 할 것은 여우꼬리입니다. 자, 색깔 두 가지를 먼저 쓰고요. 다른 색이 좀 더 필요할 시 제가 색을 좀 더 추가하도록 하고요. 오늘은 두 가지 색으로 일단 기본으로 그린 다음에 또 추가하겠습니다. 자, 보여진 그대로 아크릴릭 물감이고요. 생활수묵화 1차적으로 우리가 연습을 할 때는 화선지에나 도화지, 가끔은 제가 도화지 쓰죠. 유튜브에 올리는 거는. 근데 원래 화선지에 연습을 제일 먼저 합니다. 오늘은 꽃그림 천 아트 천으로 적용합니다. 두 가지 색으로요. 칫솔을 씁니다. 면봉으로 여우꼬리를 밀어서 표현할 거고요. 먼저 물감을 짠 다음에 면봉을 사용하는데 물을 섞어서 쓰게 됩니다. 물을 묻혀서 밀어줄 겁니다. 여우꼬리를. 이 원단은 면 아사천인데요. 아주 얇은 원단입니다. 손수건 원단이기 때문에 아주 아주 부드러운 천이죠. 자, 물을 섞었습니다. 물을 섞어서 천을 쭉 펴준 다음에 다림질이 일단 된 거니까 펴준 다음에 왼손으로 원단을 안 움직이게 딱 누르고요. 여우꼬리를 그려줍니다. 자, 밀어서 그려줍니다. 약간 부드럽게 곡선으로요. 여우꼬리를 좀 길게 그려야지 예쁘겠습니다.
자, 밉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구독자님들이 하실 수 있도록 영상을 좀 길게 찍었는데요. 끝까지 여러분들 한번 봐보셔야지, 아, 전체적인 분위기를 어떻게 완성을 하고 마무리를 짓는 것까지 그러느라고요. 조금 길었습니다. 아마 제일 길었지 않나 싶어요. 지금까지 올린 영상 중에서. 제가 많은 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시간의 길이를 다 외우지는 못하는데 오늘 상당히 긴 영상이에요. 자, 부분 부분 내가 어디에다가 위치를 잡을 건지 위치 잡은 다음에 세 개를 그려줬지요. 그 다음에 칫솔로, 역시 칫솔도 물을 섞어야 되겠죠. 물감 묻힐 때. 그래서 털을 그려줍니다. 안에서 밖을 향해서 여러분들이 천천히 하셔도 되는데 얘는 인조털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해도 물이 많이 묻혀져 있질 않아요. 칫솔에. 그래서 빨리빨리 해줘도 팍팍 퍼진다거나 막 밀리고 이러지 않으니까 문제는 물하고의 농도 조절이 잘 돼야만이 이 털이 예쁘게 표현된다라는 겁니다. 자, 하나하나 지금 칫솔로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칫솔로 그려주고 있습니다. 자, 세 개를 그렸는데 제가 수염은 달고 나왔습니다. 그려주고 나왔단 얘기지요. 자, 안쪽에서 털을 좀 더 넣고 싶을 때는 좀 더 진한 색으로 넣는다. 그 얘기를 하고 있지요. 자, 진한 색으로 넣어줍니다. 폰으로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은 조금 작게 보이기 때문에 이 털이 예쁘게 보이는지 글쎄요. 아마 컴퓨터로 보면은 화면이 크기 때문에 이 표현된 게 잘 보일 것 같아요. 근데 상당히 예쁩니다.
색을 예쁜 부드러운 털을 조금 더 넣어주고 있어요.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우꼬리를 다 그려놓고요. 세 개를 그렸는데 여러분이 잎을 다 그려놓고 어느 위치에 들어가면 예쁘겠나 생각하고 나중에 또 그려넣어도 됩니다. 자, 여우꼬리에 털이 이쁘게 그려졌다면 자, 잎을, 오늘은 잎을 먼저 그려줄 겁니다. 첫 번째 기본 구도, 수직 구도 그릴 때 종이에 그렸었지요. 그거는 제가 줄기를, 수직 구도는 이렇게 밑으로 아래로 내려옵니다. 수직으로. 그걸 설명하면서 수직 구도를 그렸었지요. 근데 오늘은 여우꼬리가 정말 피어있는 그 모습의 분위기를 잡을 거거든요. 그래서 잎을 오늘 먼저 그려봅니다. 자, 잎색에다가 여우꼬리 색을 살짝 섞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여우꼬리에 색이 살짝 들어갔기 때문에 잘 어울리고 자연스럽답니다. 그래서 생활수묵화 여러분 꽃 연습하실 때 꽃색을 살짝 이파리 그릴 때 섞으면 훨씬 자연스럽고 잘 어울려요. 어렵게 배우지 않고 쉽게 배워보게요. 우리 오늘은 여우꼬리 위에 잎을 그리고 할 겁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잎 밑에서 여우꼬리가 나온 느낌으로 표현이 되겠지요. 이파리를 많이 그릴 겁니다. 오늘 풍성하게요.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려 있어요. 자, 색의 변화를 주면은 훨씬 멋스럽고요. 자, 잎을 채워 넣습니다.
부분 부분 잎을 채워넣고 넓은 잎도 그려주고요. 둥글게도 좀 얘가 약간 둥글둥글한 그 느낌의 잎이거든요. 근데 생활수묵화는 어때요? 우리가 세밀화처럼 botanical art라는 게 있잖아요. 세밀화 그리는 거. 세밀하게 표현하는 그런 식물들 있잖아요. 그렇게 그리는 것보다는 우리가 생활용품에 들어가는 그림들이기 때문에 재구성해서 조금 단순화시키기도 하고 이미지만 표현해내서 잘 생활 속에서 어우러지고 멋스럽게 뽐내고 있는 느낌으로 즐길 수 있도록 재구성되는 생활수묵화이기 때문에 자, 돋보이는 거는 주로 꽃을 위주로 포인트화해서요 그려주고 있답니다. 자, 잎이 많이 그려져 나왔지요? 제가 조금 그려서 나왔습니다. 자, 위로 또 꽃 위로 잎을 올려줍니다. 꽃 위로 올 때는 어때요? 위에 앞색을 그릴 때는 물감의 양이 좀 많이 써서 앞으로 끄집어내는 느낌으로 표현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자, 사이사이도 넣어줘야 되고요. 잎을 다 한 다음에 여백이 나와 있는데 살며시 줄기를 느낌으로만 그렸고요. 잎을 풍성하게 오늘 많이 그린 상태입니다. 그런 느낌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때요? 잎이 작은 잎들을 그릴 때는 여러분 잎맥을 너무 촘촘하게 넣을 필요가 없고요. 잎이 작은데 잎맥까지 촘촘하게 강하게 넣다 보면 꽃이 이쁘게 눈에 들어오는 것보다는 어때요? 잎맥이 먼저 들어와서 꽃이 조연 역할이 되면은 좀 애매하잖아요. 주인공이 꽃인데, 그죠? 그래서 오늘은 잎맥은 정확하게 넣지를 않고요. 느낌으로 갈색 톤으로 있는 듯 없는 듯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줄기 들어가죠. 줄기 어때요? 아주 편하게 하지 않고 살짝 보일랑 말랑 이렇게 했습니다. 잎을 풍성하게 많이 그립니다. 오늘요. 예쁜 주황색 돈이에요. 원단에 그리실 때 여러분 또 보조제를 쓴다고 그런 분들도 계시는데요. 보조제는 아크릴이 좀 빨리 마르기 때문에 마르지 말라고 조금 섞어 놓을 때가 있는데, 보조제를 섞으면 좀 금방 마르지 않는 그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고 싶으실 때는 조금씩만 물감이 굳지 말라고 좀 섞어서 쓰시고요. 나무에 그림이 들어갈 때는 보조제가 살짝 들어갈 때 조금 용이하게 사용될 때가 있어요. 제가 이제 나무로 또 작업을 할 때, 그때는 또 물론 이런 경우는 넣을 때 편리합니다 하고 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오늘은 물로만, 깨끗한 물로만 그리고 있어요. 물로 조절했고요. 그리고 이게 얇은 원단이라도 여러분들이 그리실 때 농도 조절을 잘 하면요, 이렇게 번지질 않아요, 많이. 그리고 어때요? 생활수묵화 화선지나 원단에 그릴 때 번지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보기 싫게끔 번져버리면 좀 그렇죠. 물감이 번져야지 멋있지 물이 번져버리면 안 되잖아요. 지저분하게 보이니까 물감은 예쁘게 번지면 참 멋있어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 이거 지금 그리고 있는데 많이 번지지 않고 예쁘게 깔끔하게 처리되고 있습니다. 자, 어느 정도 꽃이나 여우꼬리를 그리실 때도 마찬가지지만 그려놓은 다음에 또 어느 사이에 들어가면 예쁘겠나 하고 나중에 이렇게 그려주기도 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너무 많이 그려야 되겠다 이 마음보다는 해놓고 어느 여백에 가면 좀 이쁘겠나 하는 것들이 보이거든요. 천천히 하시다 보면. 자, 칫솔은 제가 가위로 삐죽삐죽하게 좀 잘라냈고요. 반은 완전히 잘라버렸습니다. 그래야지 이 털을 표현할 때 예쁘게 표현이 된답니다. 예쁘죠?
오늘은 이렇게 끝까지 한번 봐보시면 완성에 이르기까지 어떻게 마무리가 지어지는지까지 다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좀 영상이 길어졌답니다. 자, 칫솔로 했다는 거죠. 자, 우리가 이렇게 생활수묵화가 생활수묵공예 이렇게라도 좀 이렇게 수업이 또 들어가고 있고 하긴 하는데, 어찌됐든 제가 이것도 하나의 공예 파트로 보자면 버리는 게 하나도 없이 아까 칫솔 쓰다 남은 거 그림 그릴 때 얼마든지 활용할 수가 있지요. 또 다른 것도 활용할 수가 있는데 그 신기한 것도 제가 또 다음 영상에서 칫솔들을 어떻게 활용할 때 또 쓰이는지도 한번 보여드리는 기회가 있을 겁니다. 자, 물감이 잎에 뭉쳐져 있을 때는 손가락으로 밀어주세요. 그 얘기입니다. 손가락으로 밀어줄 때 밖으로 나오지 말고 그림이 있는 안쪽에서 밀어주는 겁니다. 물감이 뭉쳐져 있을 때 그리다 보면 약간 뭉쳐 있을 때가 있어요. 그렇다고 물을 갖다가 탁 그리고 그러면 안 되고요. 원단에 갈 때 손으로 밀어주면 됩니다. 손가락으로요. 지금 퍼지지 않고 예쁘게 그려지고 있지요. 자, 안쪽에서도 밀어주고요. 자, 묻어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면 마르기 전에 다 밀어주면요, 예쁘게 연결이 돼서 풀어지고 그라데이션 효과가 자연스럽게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 원단에 그리실 때 실수로 물감을 풀지를 않고 덜 풀어졌는데 가서 그리다 보면 덩이가 두껍게 질 때는 세탁을 하면 떨어진답니다. 그러니까 그 물감을 잘 풀어야 된답니다. 제가 조금 전에 민 거 그거는 물감을 풀었는데 좀 많이 고여 있어서 거기를 좀 풀어준 겁니다. 빨리 마르라고요. 근데 금방 마릅니다. 아크릴이 금방금방 말라서 우리가 원단 작업할 때 아크릴릭으로 가잖아요. 직물용 물감이 있기도 하나 아크릴로 그리셔도 됩니다. 그래서 아크릴 작업합니다. 감사합니다.